아, 여러분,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아시지요? 아시지요? 이 시간 다시 한번 암송해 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영어로도 해볼까요? For God so loved the world that he gave his only begotten Son, that whosoever believes in him should not perish, but have eternal life or everlasting life. Amen. <laughs> 이 약속의 말씀 너무나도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멸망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주시겠다는 약속. 이 약속이 우리 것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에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모든 사람에게 이 영생이 주어진다고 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만 영생이 주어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질문을 우리가 하기 원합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믿음이란 것은 어떤 것일까요? 오늘 우리는요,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이 어떤 것인지 오늘 본문 말씀 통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삼십일 절을 보시면요, 어, 예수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이 가르치시기 시작합니다. 이 사람들이 누구냐면요, 초막절 절기에 성전 뜰에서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의 설교를 듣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삼십 절을 보시면요, 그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믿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리고 그 믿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계속해서 가르치시는 것이 이제 오늘 본문, 우리가 읽었던 본문입니다. 그런데 그런 그들, 예수님을 믿었다라고 알려져 있는 그런 그들을 향해 가르치시는 예수님의 그 가르침의 그 내용이 굉장히 충격적입니다. 그뿐 아니라 예수님을 믿었다라고 하던 그 사람들의 그 예수님의 이 가르침에 대한 반응은 더 충격적입니다. 왜냐하면요, 예수님이 그들을 향해서 아직 죄의 노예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 예수님의 가르침에 예수를 믿은 유대인들은 예수를 죽이려고 돌을 들게 돼요. 요한복음 팔 장 본문의 오십구 절 마지막 절인데요. 이 오십구 절이 이렇게 끝이 납니다. 그들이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이렇게 해서 예수님의 초막절 어, 가르침이 끝이 나게 되거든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이 말은요, 예수를 믿었다는 그들의 믿음에 무언가 문제가 있다라는 것을 시사해 줍니다.
그들의 믿음이 어쩌면 거짓일 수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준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이제 저와 함께 요한복음을 오랫동안 같이 읽어나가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강론을 듣고 있는데요. 아마 눈치채셨을 거예요. 요한복음이 이 문제를 계속해서 다루고 있다는 거 말이죠. 혹시 눈치채셨습니까? 오늘 저와 함께 그것이 무엇인지 살펴볼게요. 우선요, 요한복음은요, 이 진짜 믿음, 그리고 어쩌면 문제가 있는 가짜 믿음을 서로 대비해주고 있어요. 곳곳에서. 우리가 보기에는 진짜 믿음처럼 보이긴 하는데, 어, 실상은 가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을 계속 대조해 줍니다. 이 문제를 처음 언급하는 부분은요, 요한복음 이 장이에요. 우리 한번 기억을 되살려 볼게요. 요한복음 이 장에서 어떤 일이 있었죠? 예수님이 그 공생애 사역의 처음이 시작됩니다. 첫 번째 유월절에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은 많은 기적을 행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 그 기적을 보고서 예수의 이름을 믿었다라고 요한복음 이 장 이십삼 절을 기억해요. 어, 기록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런 그들을 향해서 예수님이 하신 반응은 너무나도 의외입니다. 아마 기억나실 거예요. 요한복음 이 장 이십사 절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요한복음 이 장 이십사 절입니다. 예수는 그의 몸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친히 모든 사람을 아심이요. 여기서 예수님이 그의 몸을 의탁하지 않았다고 했잖아요. 여기서 의탁한다는 단어는요, 그 바로 전절인 이십삼 절에서 사람들이 예수의 이름을 믿었다라고 할 때 그 믿었다라는 단어와 똑같은 단어예요. 예수님이 그들을 믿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이 모든 사람의 그 중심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그들이 예수의 이름을 믿었다라는 것에 어떤 심각한 문제가 있다는 것을 암시해 주는 거예요. 이렇게 첫 번째 유월절 절기를 마치시고요. 예수님은 갈릴리로 돌아오세요. 물론 갈릴리로 돌아오는 중에 예수님은 수가라는 마을을 찾아가 한 여인을 만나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여인에게 본인이 메시아이심을 분명히 알려주셨고, 그 만남으로 인해서 그 수가란 마을의 모든 대부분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진실되게 믿게 되는 장면을 요한복음은 알려줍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 갈릴리로 돌아가셔서 갈릴리에서 일어난 일과 이 갈릴리로 돌아가던 그 길 중에 있었던 그 사마리아에서 있었던 일들을 비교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갈릴리로 돌아오시니까 사람들이 막 몰려왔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사십오 절이거든요. 제가 읽어드립니다. 갈릴리에 이르매 갈릴리인들이 그를 영접하니 이는 자기들도 명절에 갔다가 예수께서 명절 중 예루살렘에서 하신 모든 일을 보았음이더라. 그들이 예수님을 영접했어요. 환영했다는 겁니다. 요한복음에서 영접하다는 말은 믿는다는 말과 인터체인지블하게 쓰이고 있습니다. 서로 교차되어 쓰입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그들이 예수님 그분 자체를, 예수님 그분 자체를 환영했던 것이 아니라는 것이었어요.
그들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 그분에게 매료당한 것이 아니고요. 그 예수님이 행했던 그 기적에 매료당한 것이었어요. 마침 이제 왕의 신하가 예수님을 찾아왔잖아요. 아들을 고쳐달라고, 죽어가고 있으니까. 그때 예수님이 그 사람 면전에서 이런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은 기적이 아니면 도무지 믿지 않는다. 이것이 무슨 말이냐면요. 이 말은 기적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아니라 기적을 추구하는 그들의 어떤 문제, 거짓 그 믿음을 경고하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결국 그들이 예수님을 환영하고 예수님을 받아들이려고 하는 것은 아, 이건 진짜가 아니다라는 것을 요한복음 의도적으로 비교해서 대조해서 설명을 계속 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요한복음은요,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을 더 강력하게 설명하기 시작해요. 요한복음은요, 제, 믿음이라는 것을요, 제자도 제자가 되는 것과 동일하게 또 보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이 보리빵 다섯 개와 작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셨던 기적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그리고 그 기적을 통해서 예수님이 분명히 선언하시죠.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는 생명의 빵이다. 이렇게 선언하셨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 선언하시기 직전에 어떤 설명을 하시냐면요. 너희들이 이 생명을 얻기 위해서 유일하게 해야 될 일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나, 예수를 믿는 일밖에 없다라고 분명히 설명을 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나는 생명의 빵이다, 생명의 떡이다 라고 선언하시고 예수님이 계속해서 그 설명을 이어가시는데요. 예수님을 믿는다 라고 하는 것은 생명의 빵인, 생명의 떡인 나를 먹고 마시는 것으로 비유하며 설명을 하기 시작하신 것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그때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했죠? 예수님의 그 비유를 받아들이지 못해요. 너무 어렵다고 생각하고 어렵다고 했던 그 단어의 의미는 폭력적이다라고 생각했던 거 우리가 기억나시죠? 너무 어렵고 폭력적이니까 그거 받아들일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이 떠나가는데요. 그때에 제자들 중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떠나게 되었다고 성경 기록하고 있다는 거예요. 심지어 이런 표현까지 나옵니다. 그 떠났던 예수, 제, 어, 떠났던 제자들이 다시는 예수님과 함께 다니지 않았다. 이런 말까지 요한복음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육 장 육십육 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육 장 육십육 절입니다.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우리 여기서 이제 질문을 하게 됩니다. 과연 예수님을 떠났던 그 제자들이 가졌던 믿음은 과연 무엇이었을까 하는 거예요. 과연 믿음은 무엇일까? 라고 하는 그 질문을 현대 우리 독자들도 이거 요한복음 읽으면서 하게 되는 거죠.
그때 예수님이 남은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남은 제자들에게 너희도 나를 떠나갈 거냐? 라고 하니까 베드로가 어떤 대답을 하죠? 너무나도 잘 아는 대답이죠. 생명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예수님 안에 있는 생명의 말씀을 신뢰하는 것이 믿음이라는 것을 베드로가 고백을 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것이 믿음이라고 베드로가 고백을 한 것이고요. 예수님을 추구하는 믿음은 곧 예수님의 말씀을 추구하는 것으로 귀결된다라고 하는 것이 베드로의 고백이었습니다. 그렇게 될 때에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끝까지 예수님과 함께 된다, 함께하게 된다라는 것을 베드로가 고백을 한 것이죠. 여러분, 진짜 믿음이 무엇입니까? 진짜 믿음은요, 예수님이라는 분, 그분을 추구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질문해 볼 수 있습니다. 과거에 예수님을 만났습니까? 그러면 지금도 그 예수님을 만나고 있습니까? 이 두 가지 질문에 확신 가운데 예라고 대답할 수 있다는 그런 믿음을 가진 사람들인 거죠. 예수님을 추구하는 것, 그것이 믿음이라는 겁니다. 예수님과 함께 호흡하는 것, 예수님과 함께 먹는 것, 예수님을 추구할 때 가능하게 되는 것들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추구하면 예수님이 하시는 그 말씀에도 귀를 기울이게 됩니다. 왜? 예수님 안에 생명의 말씀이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삼위 하나님의 말씀인 이 기록된 성경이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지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게 된다는 겁니다. 이것이 진짜 믿음이라는 거예요. 이런 진짜 믿음을 가지면 진짜 제자가 된다라고 하는 것이 요한복음에서 말하고 있는 믿음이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예요. 초막절 절기 중에 예수님의 설교를 듣고 믿었다고 하는 그 유대인들은, 유대인들을 예수님이 인정하지 않았잖아요. 예수님이 그들에게 가르치신 내용을 봐도 그렇고요. 그들의 반응을 봐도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그들의 믿음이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예수님은요, 그들의 믿음의 문제가 무엇인지 지적하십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믿음이 무엇인가에 대한 질문에 답을 주십니다. 진짜 믿음은 무엇일까요? 첫째, 진짜 믿음은요, 예수님의 말씀에 집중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요, 예수님을 믿은 그 사람들에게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건 뭐냐면 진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 안에 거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삼십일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믿음을 너희가 내 말 안에 거하는 것으로 설명합니다. 이 믿음이라는 것이요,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에 관심을 가지느냐 그렇지 않느냐 하는 문제라는 거예요. 믿음이라는 것이 삼위 하나님의 그 말씀을 어떻게 생각하느냐라는 문제라는 겁니다. 믿음이라는 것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치 있게 여길 것이냐 그렇지 않을 것이냐 하는 문제라는 겁니다. 믿음이라는 것이요, 성경 말씀에 따라서 내 생각을 바꾸고자 할 거냐 말 거냐, 이 문제라는 거예요. 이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등장하는요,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기적을 행하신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예수님이 행하신 그 기적을 보면서요, 아, 그가 메시아다라고 인정을 했어요. 근데 문제는요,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던 거예요. 그들은 메시아이신 예수님의 그 가르침을요, 자신의 것으로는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그가 메시아다라는 것은 생각했지만. 그래서 그들이 예수를 돌로 쳐 죽이려고 했던 겁니다. 예수가 기적을 행하던 메시아이긴 하지만 그들은요, 메시아가 자신의 삶과는 무관하다고 여겼던 거예요. 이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내 말에 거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나는 구원받았습니다 라고 말하면서요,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이 없으면요, 그는 진짜 믿음을 가진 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나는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사람입니다. 라고 말하면서요, 하나님의 말씀에 비춰 나 자신의 삶을 바꿀 마음이 없다면요, 그 믿음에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 교회에서는요, 모두가 성경 말씀의 가르침 앞에 순종할 수 있길 바랍니다. 성경 말씀에 귀를 기울일 수 있길 바랍니다. 집에서든지 교회에서든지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일 수 있는 태도, 바로 이 태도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이거 없으면요, 예수님이 이 교회의 주 되실 수가 없는 겁니다. 우리가 이런 마음이 있다면요, 우리 교회는 예수님이 머리 되시는 교회가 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이런 겸손한 태도를 가지고 있으면요, 우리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요, 어, 거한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이 거한다라는 말은 산다는 거예요. 거주한다라는 개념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이라는 그 집에 산다는 거예요. 요한 사도는요, 이 개념을 이후에 요한 서신에서도 밝혀요. 제가 요한 이서 구 절을 읽어드립니다. 같은 요한 서신이에요. 지나쳐 그리스도의 교훈 안에 거하지 아니하는 자는 다 하나님을 모시지 못하되, 교훈 안에 거하는 그 사람은 아버지와 아들을 모시느니라.
같은 맥락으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건요, 이, 어, 거한다라는 이 개념은요, 한 번의 그 행위가 아니라는 거예요. 계속 이어지는 상태를 말하는 겁니다. 이 말은요, 믿음이라는 것이 계속 지속적으로 나타나는 상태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경청하고 그 말씀을 소중히 여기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계속해서 이어지는 상태라는 겁니다. 그 상태가 믿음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집에 산다고 하는 것은 한 번 살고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그 집에 계속 거주하는 거잖아요. 이 개념인 거예요. 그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요, 계속 이어지는, 계속 지속되는 상태라고 요한복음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믿음을 가진 사람이 진짜 제자라는 것이 요한복음의 메시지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진 사람이라면요, 예수님의 말씀에 겸손하게 경청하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가장 고귀한 것으로 여기고 그 말씀에 순종하고자 하는 사람이 진짜 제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요, 제자로서 이 믿음을 너무나 잘 고백한 겁니다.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어디로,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베드로의 이 고백이요, 우리 각자의 믿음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믿음은 예수님과 사귀는 겁니다. 예수님은요, 그 다음 이어서 진리를 알지니라고 설교를 이어갑니다. 우리 다 같이 삼십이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이 절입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아멘. 여러분, 여기서 진리를 안다는 것은요, 단순히 어떤 정보를 안다는 것은 아니에요. 무슨 말이냐면요, 믿음이란 단순히 예수님이 어떤 분이다라는 정보를 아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아까도 언급했지만요, 여기 유대인들은 예수님에 대한 정보를 알았어요. 그렇지만 예수님을 알았던 건 아니었던 겁니다. 네, 물론 믿음은요, 예수님에 대한 정보를 아는 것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이거 모르면 믿음은 있을 수 없어요. 그러나 거기에서 그치면 그것은 믿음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면 무엇이 믿음입니까? 믿음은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관계가 계속 이어지는 것, 바로 그것이 믿음이라고 요한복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삼십이 절에서 말하는 진리가 과연 뭘까요? 진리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죄로부터 자유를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요한복음 일 장의 진술을 우리가 기억할 겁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 사도는요, 요한복음 일 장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를 분명히 밝혀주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가 곧 은혜와 진리가 충만히 거하는 은혜 그 자체, 진리 그 자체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진리를 안다, 요한복음에서 진리를 안다라고 하는 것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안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이거는요, 예수님이 누구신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예수님이 무슨 일을 하셨는지, 예수님에 대한 정보를 아는 것뿐만 아니라 그 예수님, 그 자체가 어떤 분인지를 사귀어 가면서 친밀한 가운데 알아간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사람으로 오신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유일한 구원자이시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이런 정보를 아는 것만이 아니라 그런 예수님을 우리의 구주로 모시고 지속적으로 예수님과 친밀함 가운데 사귀어 나가는 것, 이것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지속적으로 예수님과 사귀어 나가는 그 상태, 이것을 두고서 진리를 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솔직히 말해서 이런 정보, 예수님에 대한 정보를 진짜 안다면요, 그는 예수님과 계속 사귀어 나갈 거예요. 예수님이 창조주이시요, 구원자이시요, 심판주이신데 어떻게 예수님 알기를 멈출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없습니다. 만약에 그렇다면요, 그는 예수님을 제대로 모르는 거죠. 만약에 그렇다면 그는 그 믿음에 문제가, 심각한 문제가 있다는 거죠. 나는 구원받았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라고 말하면 돼. 예수님을 친밀히 알아가는 그 과정을 소홀히 여기면요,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는 진짜 믿음을 가진 자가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 교회에서는 우리 모두가 삼위일체 그 하나님을 알아가는 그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정말 모두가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첫 번째 진리로 돌아갑니다. 예수님의 그 말씀 안에 거할 수밖에 없어요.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하면서 삼위일체 하나님과 대화하며 그분의 생각에 내 생각을 맞춰 나가는 겁니다. 이런 삶이 없으면요, 예수님이 주 되신 교회를 우리가 기대할 수 없는 거예요. 이것이 믿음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진짜, 진짜인 사람은요, 예수님의 말씀에 들어가서 삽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과 지속적으로 끊이지 않고 예수님을 알아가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지속적으로 알아가는 그 믿음을 가진 사람에게 자유가 주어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자유는요, 죄의 속박으로부터의 자유를 말합니다. 예수님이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혹자 이렇게 말합니다. 교회 다니면 자유가 없어지는 거 아니냐. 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 그분이 이 진리를 몰라서 그렇습니다. 그들이 죄의 노예가 되어 있는 자신의 상황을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내가 죄에 속박되어 있는 죄의 노예라는 비참한 현실을 알고요, 정말 예수님을 믿는 믿음 가지게 되면요, 죄의 속박으로부터 자유함을 얻는 것이 가장 진짜 자유임을 알게 될 겁니다. 죄의 속박에서부터 벗어난 자유를 주신 예수님과 지속적으로 사귀어나고 그분의 말씀 안에 거하는 것이 진짜 자유임을 알게 될 겁니다. 여러분, 그 자유를 아십니까? 또 이 질문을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죄의 속박으로부터 자유를 주는 그 믿음은 우리에게 언제 시작되느냐 하는 문제예요. 이 두 가지로 생각할 수 있는데요. 하나님의 측면에서는요, 시작이라는 거 없어요. 이거. 하나님 영원 전부터 우리에게 이 믿음이 허락됩니다. 그렇지만요, 우리 인간의 측면에서는요, 그렇지 않아요. 우리 인간의 측면에서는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때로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우리 다 같이 삼십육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육 절입니다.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죄의 속박으로부터 자유를 시작시키시는 분이 아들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진실되게 만나는 그때부터 시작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측면에서 말이죠. 우리가 이걸 간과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구원에 대한 믿음의 고백을 할 때에 그 고백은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시작될 수밖에 없어요. 이것이 믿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측면에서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아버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만 우리에게 죄의 용서가 허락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만 우리의 죄의 결박이 풀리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 자신의 믿음을 소개할 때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지 않을 수 없는 겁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여러분의 믿음 한가운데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고백이 들어있습니까? 여러분의 신앙의 중심에 십자가가 제대로 세워져 있습니까? 가짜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유대인들은요, 예수님이 제시하신 그 자유를 거부했습니다. 그 이유는 아주 그럴듯했어요. 자기가 아브라함의 어, 혈통에 속한 후손이기 때문에 아예 남의 종이 된 적이 없다라고 말을 했어요. 그것도 그럴 것이요. 그 당시 랍비들이 이렇게 가르쳤답니다. 어, 아브라함의 혈통적인 후손은 왕의 자녀다라고 가르쳤어요. 그렇게 생각하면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래서 그들은요, 과거에 어, 그들 조상이 애굽에서 종살이를 했든지 안 했든지 간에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멸망당했든지 말든지 간에, 남유다가 바벨론에 멸망당했든지 말든지 간에, 그리고 지금 그들이 로마의 압제하에 있든 말든 간에 상관없이 자유롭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문제는 정작 그들이 어떻게까지 생각했냐면 그들이 죄의 종인데 그것도 그냥 자유로운 상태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이것이 너무 안타까운 일이잖아요. 그들의 혈통과 그들의 생각이, 그들의 흘러오는 전통에 따른 생각이 영원한 생명을 거부하는 말도 안 되는 변명이 그들에게 되어버린 거예요. 오늘 우리는요, 믿음이 무엇이냐에 대한 요한복음 메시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진짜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진짜 믿음은 예수님의 말씀, 생명의 그 말씀, 성경의 그 말씀의 가르침에 기꺼이 순종하겠다라는 지속적인 겸손의 태도를 가져옵니다. 진짜 믿음은 그래서 예수님과 더 친밀하게 지속적으로 살아가며 지내는 것을 말합니다. 이런 믿음이 진짜 믿음이라는 거예요. 이런 믿음을 가진 사람이 예수님의 진짜 제자라는 겁니다. 이런 믿음을 가진 사람들에게 진짜 자유가, 죄의 속박으로부터의 자유가, 죄의 용서가 주어진다는 거예요. 이 믿음을 가지고 있는지 우리 스스로를 점검해 볼 수 있기 바랍니다. 만약에 혹여나 이런 믿음 내가 가지고 있지 않다면요, 도대체 이 진짜 믿음을 얻지 못하게 방해하는 그 무엇이 어떤 게 있는지 한번 곰곰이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분명히 약속드립니다. 그 모든 것들은요, 의미 없는 변명에 불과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이 진짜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면 말이죠. 진짜 믿음 가운데 기쁨과 감격과 확신 가운데 하나님의 귀한 교회를 이루는 우리 모든 생수교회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